2018년 6월 건강보험은 외국인을 대상으로 의무가입을 하게끔 변경되었습니다. 그리고 2019년에는 지역가입자로 전환, 금액도 월 11만원으로 책정되었죠. 오로지 의료를 목적으로 온 외국인이 5년간 부정수급한 건강보험료는 무려 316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. 또한 문정부 3년간 중국인에게 쓴 건보료는 1조 8천억. 아니 숫자를 왜 이따위로 쓰지? 이에 윤석열 대통령은 건강보험에 손을 대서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했죠. 외국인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 요건을 강화하고 단속에 들어갔습니다. 그 결과 건강보험공단의 재정은 흑자로 돌아섰죠. 당시 이재명은 윤석열에게 외국인 혐오라고 했고, 좌파 언론인 한겨레와 오마이뉴스는 외국인 건보료가 흑자라며 윤석열의 주장이 잘못되었다고 했습니다. 이게 웃긴 게 흑자면 외국인이 의료 쇼핑하러 와도 되는 거냐고. 희한하게도 어느샌가 다시 건강보험 부정수급은 늘었다고 합니다. 문제는 헌재가 외국인만 차별하는 것에 대해 평등권 침해라고 하여 다시금 외국인 건강보험에 대한 법 개정이 이루어질 걸로 보인다는 거죠. 아니 그게 다 국민 혈세인데 뭔 개소리야. 제일 열받는 게 혜택받고 고마워하는 게 아니라 이딴 소리를 한다는 거지. 이게 진짜 맞는 겁니까?